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제가 화요일인가요? 화요일이군요. 화요일은 좀 <laughs> 힘들어가지고 <laughs> 올리질 않았습니다. 뭐 안 타고 있는 건 아니고요. 오늘의 제목, 카카오콜 다 어디 간겨? 어디 갔어 카카오콜? <laughs> 아, 원망의 얘기는 아닙니다. 정말 카카오콜이 다 없더라고요. <laughs> 그것도 피크타임에. 예, 제가 오늘은 요즘 이제 좀 일찍 움직이려고 7시쯤에 움직여요. 7시쯤에 움직이고 이왕이면 좀 일찍 콜을 타려고 노력은 하는데, 예, 언제나 콜을 타는 건 거의 9시 무렵인 것 같습니다. 뭐 이리저리 발버둥을 쳐봐도 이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는데 손이 가는 콜이 없는 거예요. <laughs> 오늘 기교가 많아요. 네, 좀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자동에 들어가서 프로배정권을 두 장을 써요. 한 장을 거짐 날릴 무렵 이제 화성시 산척동이 뜨게 되는데, 글쎄요, 여길 내려가서 제 머릿속으로는 이제 콜포인트까지 움직이는데 시간적으로 안 될 것 같은, 또 화성은 이제 잘못해서 삑사리가 나게 되면 콜이 안 좋잖아요. 뭐 빠져나오기도 힘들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첫 콜을 상당히 조금 중요시하게 잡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신중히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면 첫 콜을 늦게 잡는다고 하여도, 물론 이제 좀 이른 시간에 착지 괜찮으면서 단가 괜찮은 걸 잡으면 너무 좋죠. 제 손이 가고 막 발이 가는 그런 콜. 근데 그런 게 없을 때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런 날이 뭐 그렇게 흔하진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제 첫 콜을 정말 1시간을 기다리든, 뭐 이제 물론 9시 이전엔 타야죠. 9시 이전엔 타야 됩니다. 무조건 타야 됩니다. 뭐 단가 콜을 타든 뭘 타든 타야 되고, 그러니까 9시 이전에 무조건 이제 뭐 고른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되게 신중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대리기사분들이 이렇게 별로 없는데, 생각외로 카카오 콜들이 뜨게 되면, 이 시간에 뜨게 되면 어떤 콜이 뜨게 되냐면 말 그대로 이제 이코노미 콜들이 많이 뜨고요. 이코노미 콜들이 많이 뜨고 추천가는 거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간적으로 8시 17분 콜박스에 9시까지 진행을 하기 전까지는 그날 일이 이제 빠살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정말 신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뭐 착지가 좋은데 단가가 안 좋구나 요런 콜 또 잡기가 싫어요. 뭐 저의 주관이니까, 여러분은 또 이제 생각하시는 게 다 틀리기 때문에 저의 주관이니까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래서 8시 21분이 되고, 예, 8시 31분이 되고 시간이 점점 갑니다. 그리고 이제 포인트도 올리려면 솔직히 이제 8시 반에서 9시 사이에, 9시 반 사이에 70점짜리 하나 타면 좋은 거고요. 근데 중요한 건 시간이 점점 가면 갈수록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그 9시, 8시 반 이후에는 막말로 이제 단가가 괜찮은 콜들이 떠야지 맞잖아요. 그런데 이제 <laughs> 단가가 괜찮은 콜, 물론 이제 추천가는 뜨지만 업단가는 하나도 안 떠요, 여러분. 하나도 안 뜨는데 이제 대리기사분들도 이제 마음이 이제 특히 카카오 대리기사분들이겠죠. 조마조마하니까 평소 때 이제 9시, 8시 반에서 9시 사이에 잡지 않던 콜들이 순삭이 되면서 사라지게 돼요. 계속 사라지죠. 그러니까 저 역시도 이제 9시 40분, 50분이 됐을 때는 어떤 콜을 노리냐면 뭐 수원 장안구 조원동 요 콜도 나쁘진 않은 콜이었어요. 요즘 시기에 태전동. 그러나 이제 제가 손이 가지 않는 걸 어떻게 해요? 제가 자신이 없는 걸. 중산동, 예, 59분, 5만 원. 차라리 요 콜이 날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기흥구 중동. 요즘 그 동백동도 상당히 콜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모르겠어요. 제가 손이 안 갔어요. 손이 안 갔어요, 여러분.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제휴콜만 떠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콜은 무조건 이코노미콜. 손이 안 가는 콜들이 뜨는데 그거 역시도 이제 바로바로 사라질 수밖에 없죠. 시간이 가니까. 예, 계속 제휴콜입니다. 제휴콜이 솔직히 이제 조금은 착지 괜찮고 단가가 마음에 드는 콜이 한두 개 정도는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계속 제휴콜. 제휴콜이 이제 10줄 정도 쌓여요, 정자동에. 예, 관악구 신림동 48,000원. 이건 무늬만 좋은 콜이에요. 83분 운행하는데 경유지가 두 군데예요. 예, 대방동, 금곡동. 예, 미치죠. 여기 금곡동이 아마도 수원 금곡동이었을 거예요. <laughs> 48,000원. 너무 대단하죠, 여러분. 예, 뭐 43분. 그러니까 첫 콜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한데 어떤 콜을 잡느냐 하면 저는 짧으면서 짧게 운행하면서 리틀 삼평동, 리틀 삼평동이 어딘지 보세요. 오늘 리틀 삼평동을 잡게 돼요. 삼평동을 안 가고요. 리틀 삼평동이 있습니다. 성남 안에. 예, 지금 반송동 31,000원. 요거 10,000원 플러스 하면 4만 원, 41,000원짜리죠. 예, 계속 제휴콜만 쌓여요. 예, 제휴콜이 땅따당땅 하면서 계속 올라오는데 미치겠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카카오콜 타시는 분들은 일단은 70점 포인트도 있지만 거짐 이제 좀 사라지기 시작해요. 단가가 안 좋더라도. <laughs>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묵묵히 버팁니다. 예, 47분. 예, 두 번째 그 프로 배정 19분, 18분 남았습니다. 시간은 8시 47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첫 콜 잡을 때 조급함, 저도 조급하죠, 사실은. 확 이렇게 감기는 콜이 아니면은 <laughs> 제가 정말 원하는 콜이 아니면 못 잡겠어요. <laughs> 괜히 이제 그걸로 인해서 삑사리 나버리거든요.
예, 다 제휴콜만 떠요. 그래서 저는 어디를 잡냐면 요 콜을 잡게 돼요. 그 성남시 상대원동에 가는 콜을 잡게 됩니다. 상대원동. 상대원동은 어디냐면 리틀 삼평동이에요. 여기도 이제 벤처타운이 있어요. 드디어 이제 원콜을 타고 가게 돼요. 그나마 여기 같은 경우는 도착한 시간이 9시 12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콜을 타고 실적으로 20분이 채 안 걸렸죠. 도착했는데 상대원동 같은 경우는 대리기사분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시간에. 특히 9시 이 시간에. 그런데 여기도 역시 쓸만한 콜이 제휴콜이 없습니다. 제휴콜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15분 정도 더 기다릴 수도 있겠지만 또 이것도 놓치고 저것도 다 놓칠 것 같고, 제가 양지 상당히 좋아하잖아요. 양지면으로 들어가는 콜이었어요. 뭐 아니면 도예요. 그리고 이제 단가도 55,000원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했고 들어갔습니다. 근데 양지면에 골프철이 아니다 보니까 콜이 없었어요. 마평동에도 콜이 없었고, 저는 바로 이제 버스를 타고 역북동으로 나오게 돼요. 역북동에 도착한 시간은 11시 3분 정도 됐고요. 콜이 뭐 그렇게 여유롭진 않죠. 여유롭지 않은데 요 콜이 뜨게 돼요. 대구역 10만 원. 예. 뭐 단가 별로입니다. 단가 별로지만 이 콜을 타는 저는 마음이 오죽했겠습니까? 되게 후회 많이 했어요. 그러나 뭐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 그냥 갑니다. 추천가는 18만 7천 원. 그 다음에 이코노미가는 11만 9천 원이 나와야지 정상입니다. 예, 10만 원. 어린 반푸러치도 없는 콜입니다. <laughs> 그나마 차비가 좀 나와서 12만 원. 그래서 <laughs> 대구에 도착을 합니다. 뭐 이코노미 콜보단 괜찮았지만 좌우지간 도착한 시간이 2시 22분이었는데요. 4시 31분에 무궁화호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차를 타고 오는데 여러분 지금 방금 대구 보셨죠? 포인트 콜. 예, 9,500원짜리. 이게 포인트예요. 이제 그 대리기사분들이 수익을 가질 수 있는 그 포인트가 뜨는 거라고 합니다. 예, 대단하죠? 포인트 콜. <laughs> 지방에 계신 분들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뭐 1시간 정도 대기하면서 노려봤는데, 정말 장타콜이 별로 없더라고요. 울산 나가는 콜 하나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콜은 찍었다가 놓쳤어요. 그나마 이제 포인트로 72,000 포인트였거든요. 울산 갔다가 뭐 타고 가도 상관없으니까. 지방은 또 그런 게 매력이잖아요.
그래서 올라왔고요. 오늘 또 16일 또 들어가게 돼요. <laughs> 정자동을 들어갔는데 오늘은 정말 그나마 들어가자마자 프로배정을 놓고 정말 제가 원하는 지역, 접근성이 좋은 강남구 세곡동, 시간도 참 좋죠. 운행 시간은 18분 정도 운행하면 되기 때문에 들어가서 이제 바로 버스를 타요. 버스를 타고 8시 반 이제 그 콜박스에서 콜타임이 시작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근데 제가 첫 콜을 이렇게 보면서 어저께 제가 제휴콜을 타느라고 포인트를 못 올렸잖아요. 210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요 콜을 보는 순간 포인트를 올려야 되겠다. 3분 운행하는 콜이고요. 12,000원짜리예요. 이 시간에 왜 이걸 잡냐고요? 뭐 콜박스 안에서 콜박스 안으로 가는 콜이고요. 3분 운행하면 시간적으로 아주 여유롭습니다. 그래서 요 콜을 70점을 올리면서 12,000원. 정말 3분 운행하더라고요. 옆 동네 그 500m인가 700m 운행했던 것 같아요. 그 내리자마자 바로 역삼동이 또 뜨게 돼요. 역삼동이 뜨게 돼서 요건 녹음을 못했습니다. 역삼동을 똑같은 단독 배정 가지고 포인트 70점을 올려가면서 16분 정도 운행하고 역삼 1동 센터로 들어가게 돼요. 센터로 들어가는데 마침 콜은 많죠. 콜은 많은데 여기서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9시 반 이전에 꼭 잡으셔야 됩니다. <laughs> 9시 반 이후에는 역시 여기도 카카오콜 다 어디 간겨 <laughs> 이게 돼요. 카카오콜이 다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9시 반 이전에 이제 단가콜 노려야 되잖아요. 단가콜 노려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왕이면 포인트도 70점짜리 3개를 또 연달아 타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30분 전에 이제 콜을 골라야 되는데 하나 이제 좀 마음이 가는 콜이 있었지만 그 콜을 놓치고요. 놓치고 이제 보다 보니까 점점 이제 보시면 알겠죠. 점점 카카오콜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단가콜, 추천가들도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예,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변화를 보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9시 22분에서 30분 넘어가면서 이제 콜 가격이 틀려지는 게 보입니다. <laughs> 되려 이제 제휴콜들이 단가가 더 세져요. 제휴콜들이 막 신봉동 45,000원 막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저께 포인트 못 올린 거 오늘 만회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제 포인트에 주요 이제 신경을 써가면서 네 번째 콜을 잡고자 합니다. 아까 이제 그 역삼동까지 해서 세 번째 콜까지 일단은 끝냈고요. 비록 삥발이지만. <laughs> 그런데 뭐 양재동에서 제가 아무리 이제 단가 콜을 노려서 갔어도 5, 6만 원짜리 콜을 갔을 텐데 뭐 이 강남에 들어갔을 때는 시간 체크하시면서 요렇게 타시는 것도 극대효과를 노리, 포인트도 괜찮고 단가도 괜찮은 거예요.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7, 8만 원짜리 콜 하나 타고 움직이면은 포인트는 하나밖에 못 얻잖아요. 지금 요런 식으로 타시는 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은 들어요. 아, 제가 타는 방법이에요. 저 콜박스에 갔을 때. 그 대신 시간 체크를 합니다. 이 9시 28분. 예, 아, 참. 이 70점도 먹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 복귀각으로 만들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복귀하면서도 단가가 좋은 거, 요콜을 선택하게 됩니다. 30분에 잡아서 안타깝게도 50점이에요. <laughs> 요콜을 잡게 되고요. 경안동 업단가로 뜬 건 아닙니다. 스탠다드가로 떴는데 업단가로 떴으면 49,000원 정도 떴어야 되는데, 요콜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탔냐면 그 이매동 들렸다가 경안동을 들어가게 되고, 실질적으로 시간은 똑같았어요. 도착하는 시간. 다이렉트로 가나 거길 들려서 가나. 그래서 이제 요콜이 57,000원짜리 콜이 돼요. 이 단가 콜이 됐죠. 근데 경안동에 들어가서 저 솔직히 이제 경안동에 존버하려고 들어갔는데 안타깝게도요, 제가 보조 배터리를 안 가지고 간 거예요. 예, 보조 배터리를 안 가지고 가서 철수각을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져서 경안동에서 좀 멋지고 괜찮은 콜을 잡고선 나가고 싶었는데 경안동에서 한 20분 있다 보니까 요즘 날씨가 추워서 또 배터리도 빨리 달더라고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어쩔 수 없이 나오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나오다가 마지막 콜 어떤 콜을 타냐면, 마지막 콜 어떤 거예요? 그 운중동에 가는 콜을 정자등집에 잡아가지고 그 콜을 탄 다음에 집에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엊그저께는 제가 이제 18만 원, 12만 원짜리 티까지 해서 이제 20만 원짜리 20만 원의 바란스를 올리게 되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요란만 했지 별거 없었어요. 총 13만 6천 원인가 이렇게 올렸던 것 같아요. 콜은 이제 5콜 타고요. 엊그저께는 3콜 타고 20만 원. 오늘은 5콜 타고 13만 6천 원. 예, 그래서 이제 집으로 복귀해서 일찍 들어옵니다. 근데 밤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외로 너무 힘들어요. <laughs> 정말 그 날씨라는 복병을 좀 만난 것 같아요. 저도 작년 겨울에는 이렇지 못해. 물론 작년 12월 달에 너무 바빠서 연말에 정말 바쁘거든요. 바빴기 때문에 그런 감이 없었을 수 있겠지만, 올겨울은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어디 들어가 있을 데가 없잖아요, 여러분. 들어가 있을 데가 없는데 거기에 대해 이제 트릭을 말씀드리면, 여러분 너무 춥잖아요. 대기를 해야 되겠고 너무 추우면은 그 건물 지하 주차장에 있으시면 되게 괜찮습니다. 밤이라서 한가하고요. 생각외로 지하 주차장이 따뜻해요. <laughs> 아, 예, 여러분 너무 힘드셨을 거예요. 예, 오늘도 또 힘내라 힘. 화이팅 해야지 뭐 어떡합니까. 예, 매출도 안 좋고 날씨도 춥고 마음도 춥지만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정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개인 방역에 많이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정말 <laughs> 제목이 웃기죠? 카카오 콜 다 어디 간규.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